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개군면 공세리에 위치한 단층 주택을 한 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주택 주변으로는 이제 오래된 주택과 농가 주택 그리고 신축 주택들이 공존하는 전원 마을입니다. 이 주택의 토지 면적은 177평이고요. 경량 철골로 지어진 28평의 단층 주택입니다. 주택 옆쪽으로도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고, 토지 면적 끝에 집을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마당을 상당히 넓게 쓰고 계세요. 그래서 주택이 이제 가운데에 있는 것보다는 또 토지 면적 경계에 있으면서 이제 토지를 조금 넓게 쓰고 싶은 분들에게는 좋은 느낌의 토지 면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파라솔 앞쪽으로는 텃밭과 정원을 이렇게 조금 섞어뒀는데요. 좀 넓은 텃밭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기를 조경수를 좀 빼시고 텃밭만 넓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옆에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요 안쪽으로는 다 들어가지는 못했는데요. 구분된 요 정원과 그 텃밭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. 면적이 넓은 편이고요. 토지 면적도 170평대면 그렇게 적지 않은 면적이기 때문에 단층 주택에 소담하게 텃밭과 정원을 가꾸며 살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요 주택 단층 주택이고요. 방 3개에 욕실이 딸린 단층 주택입니다. 요 주방의 인테리어나 이제 가구들은 조금 사모님이 아기자기하게 두셨는데요. 요새는 이제 조금 너무 주택을 리모델링까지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시고 그냥 도배장판, 싱크대 요 정도만 조금 깔끔하게 정비를 하시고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3억대에서 요런 주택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2층보다는 좀 단층을 좀 실용적이게 쓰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요 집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제가 여기 11월 달인데 바닥 보일러를 틀어 놓으셨더라고요. 한 21도 정도로 유지하고 계신데 방 3개의 욕실, 그리고 요 안쪽으로는 창고를 확장해 두셨어요. 전원생활 하실 때 필요한 농기구라든지 전원용품, 그리고 이런 물건들을 둘 수 있는 추가적인 창고가 있습니다.
이 주택 매매가 3억 5천입니다. 단층 주택에 방 3개 있는 요런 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주택을 한번 방문을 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상단에 매물 번호 기억하셨다가 전화를 주시면 이 주택의 실외와 내부를 또 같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